사실 내가 없었으면 더보이즈도 없었다.
맞죠?
아, 근데 사실이지.
맞아요.
사실이지.
최대한 세게 해주세요. 왜요? 게임이니까. 진짜? 에이.
아, 너도 때려?
너도 때려?
1등만 때리는 거예요.
아니에요.
넌 살살 좀 해줘.
게임이니까요. 배드민턴 했었거든요.
오, 시간 됐다.
끝났어요.
배부른?
이건 패스하자.
항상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항상 할 수 있어.
휴대폰이 물이 들어가면은 아무것도 건들지 말고 그냥 말려놔야 되잖아.
맞아, 맞아. 무조건.
근데 어릴 때는 너무 이제 막 그런 게 몰랐으니까 막 제가 엄청 많이 한 거예요.
막 켜봐야 하잖아요.
뭘 되나 안 되나 되나 안 되나 막 이러고 전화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제 다음 날에 이제 사망, 폰 안녕.
엄청 속상했겠다.
그래서
힘들어하죠. 저도 더보이즈 안에서 딱 인성이 형 같은 역할을 맡고 있고 충분히 부담감을 가질 수 있는 일이고 저였어도 그랬을 수도 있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미안함 없었으면 좋겠고.
형수야.
네.
아이스크림이라도 먹으래.
근데 아이스크림 우유.
지금 얘 안 먹게 냅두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안 먹고 싶대요.
저 걱정 마세요.
배부르대요.
잘 먹고 있습니다.
8, 10, 11, 12, 40개, 14, 15.
샤워기 한번 해보면 안 돼?
아, 샤워기. 진짜 궁금해요. 진짜 궁금해요.
아, 그래, 이제 나오면 우리 용서해주자. 진짜.
아니, 여기서 얘기 안 할 거예요.
예. 니가 왜 그런 얘기를 해요?
아니, 그러니까 방송으로 용서해주자. 뒷담화 없이. 아니, 아니. 뒷담화 없이. 아니, 아니. 나 전혀 화장실 안 돼요. 안방 화장실 써요, 저.
아, 모두가 다 나왔습니다.
왜 나왔어요?
네, 네.
나 아니야. 아니야.
자, 그리고
나 멕시코 아니야.
와. 뚜껑 어딨어?
영훈이 형 괜찮아. 괜찮아. 불에 구울 거니까 괜찮아. 불판에다 아예 올려버리자, 씻은 고기들을. 그리고 고기를 한 접시 여기다 올려줘요.
Oh my god, 미안해 고기들아.
야! 야! 왜요? 또 올렸어, 영훈이 형? 중요한 거?
다 쏟았지.
내가 한 시간 동안 그거 다 쏟았어.
다 쏟았지.
내가 한 시간 동안 그거 다 쏟았어.
빨리 빨리 찍어주세요, 찍어주세요.
누가? 내가 한 시간 동안 그거 다 쏟았어.
진짜로?
와, 영훈이 형.
우와, 우와.
와, 쩔었다.
형 먹어 빨리.
괜찮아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양손으로 잡아, 양손으로.
와, 미안해.
형 주워서 그냥 불에 한 번 더 구워.
연구를 했더라면 정말 더 멋있는 모션을 아마 연구를 했었을 거예요.
너무 멋있으세요.
연습을
정말 진심으로요.
사실 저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아니, 다 했죠.
아니,
아, 내가 아직 더 많이 배워야겠구나 라고 쓸 것 같아요.
아니요, 오늘 너무 멋있었어요.
어쩔려.